자, 오늘은 여러분 추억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다산 들계곡 있어요.
왜 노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유튜브에서 이제 음악 걸리면 못 나간대요.
아, 그래서?
자체적으로 편곡을 해봤습니다. 이거 알지?
이게 앞에 노래만 들어도 다 누군지 아실 것 같아요.
누군지 아시죠?
예,
그리고 이수근 채널의 퀄리티가 대단하다.
그렇죠.
UN의 김정훈 씨와 스페이스 A의 박재구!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다산 들계곡 있어요.
야, 잘한다. 야, 나이스. 1점.
오, 잘 쳤다 이것도.
오, 왜 이렇게 잘 치냐?
오, good shot.
와. 와, 연습 되게 많이 하셨나 보다. 10대 0?
야, 이거 무슨 정상적으로 쳐도.
야.
잘 쳤다.
야. 야.
잘 쳤다.
야, 최대한
길어지나요?
흐르지 않네.
야. 와, 시작됐다. 나이스.
야, 수근아 얼마나 좋니? 좋다. 어? 야, 1점이야 드디어. 야, 좋다. 야, 남석이 좀 부담감 좀 느끼고 해.
부담돼.
샷.
파이팅.
나이스.
자, 2점.
갑자기 장타를 쳐버린 거야.
야, 잘 친다.
것 같은데.
야, 이제 풀렸다.
아,
샷.
3점.
자.
오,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차 빼달라는 거에 갑자기 힘을 얻어가지고.
뭐야 이거.
<laughs> 저 팀이 갑자기. 샷.
아, 4점.
와, 왜 한 큐에 4점을.
아, 어렵다.
키스가 문제네.
네.
어? 야, 수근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이수근. 야, 너 이거야. 뭐야, 이게?
야, 이게 팁만 좀 많이 주면 계속 기사이 나네, 이거. 아, 결정적이다, 진짜로.
이쪽으로 돌리는 게 낫겠지?
야, 이번에 이제 분위기 이제 올라왔어요, 그래도.
아니, 이게, 이거 한번 정비를 해야 되겠다. 아, 이 당구 치다 경고도 받고, 씨. 오, 잘 치네.
오, 잘 치네.
그 각이 와, 딱 살아.
오, 야.
나이스.
1점. 아.
야, 컨디션이 이게 좋은 거라면 이게. 아, 수학 천재한테 수학적인 공을 줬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계산 나옵니다.
수능 시험 진짜 수학 2점 맞았어요. 진짜로. 그 데이터에 있어요. 영어는 80 몇 점 맞았는데.
어?
야.
회전이 없으면 돼.
와.
와, 설마.
됐어, 됐어.
와, 나이스 shot.
야.
아, 2점.
와, 나이스 shot.
야.
아, 2점.
어?
야.
회전이 없으면 돼.
와.
와, 설마.
됐어, 됐어.
와, 나이스 shot.
야.
아, 2점. 아.
좀, 야, 이거 큰일 났네.
와, 나이스.
이 팀 지금 컨디션이 베스트인데.
아.
어떻게 여기만 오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잘 치지? 자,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하는 거. 와! 밀어치기. 밀어치기 하는 거. 와!
야, 이 팀 잘 치네요, 진짜.
스트로크 좋으니까.
Good shot.
치야.
와.
치야.
와. 나야.
하나 더 올리는데.
벌써, 예.
3점.
3점. 아.
이제.
야, 이거 베스트 컨디션으로 심지어 저희가 4점을 지금 주고 시작하고 있는 거잖아요. 야, 그러니까 뭐 보시는 분들이 주접을 싼다 이러겠네요. 그냥 주접을 싼다 이런 거 같은데요. 약간.
그러니까 아까 똑같이 놓고 치자 그랬잖아요, 제가. 와, 진짜 잘 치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야,
4점.
그렇지. 일단 계속 그랬다, 또.
아예 밟아버리네요, 그냥.
예.
예.
아, 어렵다.
근데 당구는 몰라요, 이제.
야, 어렵다.
따라갈 수 있어요. 와, 잘 치네.
지야. 와.
들어갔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재호 씨가 스트로크 진짜 좋네.
투 쿠션.
쿠션입니다. 예.
쿠션이죠. 예.
알다마를 좀 사고를 많이 쳤어요.
알다마니까 스페이스A가 요즘에 일본에서 활동하나요? 하라는 얘기를 너무 자연스럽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죄송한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 맞죠? 참 상대적으로 저희 공이
어려워요.
선수들도 풀기 어려운 난구가 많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거라도 핑계를 대야지. 뭐 이런 거라도 핑계를 대야지.
아, 아깝다, 아깝다.
야,
오, 스트로크 좋았네.
와.
야, 야,
와. 저렇게 좋으시네.
미스가 잘 빠진다.
아, 1점.
자,
아.
야, 이걸 따라가 줘야지 좋아하실 텐데.
그러니까
다시 쳐보죠, 집중해서.
지야,
뭐야?
야, 잘 쳤다. Good shot, good shot.
와, 이거는 진짜 많이.
지야, 지야, 지야,
와. 뭐야?
야, 잘 쳤다. Good shot, good shot.
와, 이거는 진짜 많이.
지야, 지야.
와.
Nice, nice. 키스 안 나오지?
싹
나이스.
자, 1점.
샷 부드러웠어요.
좋다, 와.
자, 쑥 들어가는데. 짧죠?
여기는 몰라요.
나이스. 해보자. 나이스. 해보자.
짧아, 짧아.
아이고,
튀네.
자, 없습니다.
치는 순간 짧더라고.
많이 안 들어갔죠?
아, 많이 안 들어갔어.
할 수 있어요. 화이팅!
그럼 차 직접 내려와서 빼야 된대요? 어떡하지? 큰일 났네. 5분 안에 안 오면 기권 패거든요.
아, 아니다.
아, 아깝다.
어려웠어.
힘이 저한테 기회를 주는데요, 저희한테.
자, 가봅시다.
화이팅! 샷.
나이스.
아, 1점.
야, 그럼 공이 맞는 것도 안 좋네요.
맞는 것도 맞아요.
계속 10점 차이로 가네. 안으로 하면 키스는 없을 것 같은데? 그거밖에 없지.
제가 돌리게?
오.
짧다. 아, 짧을 것 같아요.
Good shot, good shot. 했어, 했어, 했어.
뭐야, 이거.
게임하는 거야?
아니, 들어가. 그냥 막 들어가지네.
이게 디펜스 있는 공이라서. 좋아, 좋아.
자, 1점이었어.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측을 하십니까? <laughs>
<laughs> 너 민망하지, 지금?
축구로 따지면 어떤 상황이죠?
아, 이건 이제 FC 바르셀로나 대 이제 조기 축구지. 너네가 조기 축구야.
야,
자, 밀어치기로 두껍죠.
그거 너무 두껍다.
조금 짧을 것 같은데.
짧게 본 거야? 아니지.
자, 그러면 이제 공이 풀리겠죠? 자, 달려봅시다.
오.
좋다, 이거.
아, 많다.
야, 이거 미치.
많아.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아, 아쉽다.
야.
야, 큰일이네요.
잘 받는다니까, 공.
예.
전공인데, 전공.
아, 이거 잘 받았다. 인정. 아, 근데 얘 애매하네.
아우, 지금 안 되겠다. 아, 펑리수 좀 먹어야 돼. 당이 떨어져가지고.
쉽지 않아.
이게 가루가 안 떨어져요.
야, 말이 되니, 그게?
어?
야, 가루가 안 떨어지는 게 말이 돼?
가루 많은데.
안 떨어지잖아요.
야, 이게 뭐야? 야, 폭리수 뭐라고? 야, 폭리수 뭐라고?
안 돼, 안 돼.
오, 잘 쳤다.
야, 폭리수 뭐라고?
안 돼, 안 돼.
오, 잘 쳤다.
와, 이번 건 진짜 잘 쳤다.
아,
재우 씨도 잘 치네, 근데.
자, 1점.
와,
야, 보니까 우리 재구 씨가 몸이 풀렸어, 지금.
포지션까지 만들었어요.
실수가 없네. 17점. 야, 이거 5점 남았네.
야, 이거 가보자, 한번. 그래도 끝까지.
야, 초이스도 좋고.
나이스. 어, 우와.
야.
어, 우와.
야.
어, 눌러주네.
아, 맞지 않았습니다. 예.
다음 주, 다음 촬영에 약간 초등학생 그 당구 배우는 친구들 한 번만 좀, 예, 분위기.
위에 줬어.
<laughs>
우와.
어.
오.
잘 친 듯.
Nice.
야야야.
자, 1점.
Nice.
아.
아유.
Good shot. 와, 좋다. 와.
계속 10점 차이로 가면은 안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한 12점 정도 만들어주면 저쪽에서도 살짝 흔들릴 수 있는데.
Nice.
좋아, 좋아.
2점.
야, 이게 또 길어요.
야, 또 얇.
키스도 있고, 키스는 없는데 길어.
와.
아.
야, 이게
수비, 수비. 수비다.
팍 못 치네.
수비다. 오.
아이, 그렇지.
야.
오.
아이, 그렇지.
야.
이제 할 수 있어요.
어, 야, 이거 보여, 보여.
아, 또 이제 왜냐면 좀 약간 좀 얇게 치고
9점 차예요. 괜찮아요, 이제.
정훈 씨 컨디션이 이런 게,
너 잘 치잖아, 이거.
여태까지 나왔던 분들 중에 제일 좋은 샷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야,
길게.
두께 엄청 장난
너무 길다.
와, 두께가 너무 좋은데요?
아니다. 두께 엄청 장난 아니다.
너무 길다.
와, 두께가 너무 좋은데요?
예, 아까울 것 같은데요?
어.
와,
아깝습니다.
자, 아깝습니다.
진짜 잘 치네요.
샷.
세게 쳤구나.
응, 나이스다.
그러니까 이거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어?
세게 치면 키스지.
어?
이것 때문에.
와,
와.
살살 부드럽게 직접 친다는 느낌으로 가야죠.
와.
예, 얘가 갔다가 다시 못 오게.
아, 그래요? 아.
회전으로만. 그걸 때리면은 무조건 왔다가 가서 100% 키스죠.
야, 백날 알려줘도 알겠니, 남석이가? 수학이 2점이래. 야, 그 말이 되는 사람이니? 야, MSG야, 뭐야, 2점이.
근데 진짜로 2점이에요.
야, 이거 할 말이 없네. 아,
꼼이라 그러죠. 딱 따서 쭉 집어넣는 거 그거 치려는 것 같아요. 그거 치려는 것 같아요.
와, 뭐야, 이.
이야.
와, 이거 뭐야.
많지, 많어.
와, 이거 뭐야.
많지, 많어.
너무 잘 치시는데?
아, 아.
와. 와.
안 맞았습니다. 예.
아깝습니다.
자.
조금만 더 두꺼웠어도 되는데.
힘 조절이 생활화 되셨는데요? 샷, 샷.
와, 나이스다.
야, nice.
야, 잘 쳤다, 이거.
감사합니다.
Nice.
감사합니다.
Nice.
수근아, 좋다.
와.
1점이야, 뭐.
예. 야, 이거 많이 내려온다 또.
아, 포지션.
자, 색깔 바꾸러 가자, 우리도. 천천히 해도 돼, 아직. 저기 5점이나 남았어. 중간에 기분 나쁘면은 똑같이 26점씩 놔도 돼요.
우와, 넘어갔다.
야, 많이 나갔네?
와, 이게 남어, 이게?
많이 나갔네.
자, 1점.
남았지? 아, 많이 나가네요, 생각보다 그거.
아, 제가 그 듣기로는 그 우리 정훈 씨가 승부욕이 좋다고 들었어요.
네. 승부 되게 좋아요. 예.
두꺼워.
야,
아하.
와, 자, 실수가 나오기 있어요.
조금씩 실수가 살살 나오고요.
예, 점점 실수가 나오고 있어요. 예.
정훈 씨 옷에 있는 사진은 중학교 때예요?
네, 중학교 졸업사진.
졸업사진이에요. 요즘에 그게 유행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졸업사진 가슴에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는 거.
네, 자기 거 달고 다니기.
와. 와, 잘 쳤다. 두께로.
야, 나이스.
야, 1점.
감사합니다.
와, 좋은데요?
야, 한 자리.
나이스.
아, 사실 뭐 거의 다 따라왔거든요, 지금. 예.
저는 이제 요 정도 몇 개 쳐놨으면 그렇게 저는 욕을 먹진 않을 거예요.
남석이가 다 먹어.
아니요, 남석 씨가 요즘에 반응 좋아요.
아, 반응 좋아.
예, 결정적일 때 많이 잘 쳐가지고 저보다는 당구 쪽으로는
아,
<laughs> 경고하면 진짜 경고.
야, 한국 사람은 칭찬을 하면 안
경고, 경고.
자꾸 들려요.
돼. 어?
이래서 나랑 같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 형 욕 덜 먹으라고 지가 아예 총 칼을 매잖아요.
키스는 없나?
야, 뭐 욕바지야, 뭐야? 어? 야, 어.
빼야지. 키스 빼면 되지.
그러려면 좀 화면 주고 쳐야 돼.
아, 이게 자꾸 들리네.
아니, 그니까.
야, 이거 조금 짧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야, 이분 계속 실수해 주네요.
아, 짧게 보네.
와,
야, 기회가 왔어, 지금.
자, 예.
키스를.
야, 근데 공이 저렇게 치면은 100% 키스로 나갈 것 같은데?
모를 수, 아, 돌려서. 아.
야, 나가네요.
와, 야, 딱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그래도 30에 못 떨켜요.
아, 그러네.
예.
그러네.
최대한 디펜스 한다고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좋은데요? <laughs>
일단 나가네.
한번 저기,
그럼요. 이것도 저거 쉽지 않은 거예요.
아, 너무 얇다.
오, 계속 실수.
오!
아하.
오, 야, 이게 빨리 끝내겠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예. 야, 야.
아, 너무 좋다.
예. 그렇죠.
타격으로 일부러 때려놨어요.
아, 좋아.
와,
어. 야, 야, 남서가 좋아.
자, 이제 6점 차이까지 왔습니다.
자, 1점.
오, 스테이! 아, 스테이랑 이제 멈추라는 건데 이제 별로 그렇게.
와, 두께를 얇게 따야겠다.
야, 이건 면 따야 되죠?
네네.
스치듯이 가야 되네.
아니, 조금만 얇아도 될 것 같아.
야,
야, 오, 오, 야, 힘.
키스가 나네.
아, 세게 칠걸.
와, 힘 있었으면 들어갔어요.
자, 디펜스 해야.
아,
오, 괜찮아요. 수비. 와, 수비 좋다.
아, 좋아요.
와.
나이스. 근데 이제 6점 차, 오, 많이 따라왔어요.
자, 중간에 저기 펑리수 하나 먹은 게 집중이 확 되네요.
알지?
아니면 이거 쳐볼래?
야, 너 확실하게 이거 해줬구나.
와, 맞고.
어. 좀 배워야겠다. 어.
야, 너 광고주들 좋아하는 이유가 있구나.
이거 맞으면 아니, 걸리면은 걸렸는데 이게
헝리수.
일로 간다고.
야, 옆에
어렵지.
쳐봐. 그냥 쳐봐.
이거 눌려야 되는데.
믿고 쳐봐. 이거밖에 없잖아, 어차피. 정확히 여기 맞으면 돼.
이거 거는 건 어때?
이제 이것만 봐도 이게 그래서 헤이
이거 튀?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툭 위에.
예.
접시.
아니, 접시 없어. 이거 저를 치라니까.
야, 정말 진지해요.
약간 장, 단, 공 맞고 장.
이게 안 나오는데.
장단하면 이제 약간 좀 세마치 장단.
그냥 톡 밀어. 세게 치지 말고.
아, 난 자진모리가 좋아.
아니, 디펜스.
수비하라고. 됐다. 됐어.
와.
이 어려운 거를.
됐다. 됐어.
와.
이 어려운 거를. 야.
멋지다.
정훈이가 가르쳐준 거예요.
Nice, nice.
어우.
야.
Good shot.
코치가 좋은데?
포지션까지 딱 있어요, 지금요.
이런 공은 들어가주면 좋은 영상이죠.
예.
생각보다 쉽네, 이거.
야, 방금
쳐보니까 어려워 보였는데 치니까 쉽네요.
제가 일본어 하나 써도 됩니까?
예.
아, 겐세이 들어왔어, 지금. 야, 이거 자주 넣는다, 우리 뭐.
키스? 뺐어. 키스 뺐어.
조금, 조금,
박빙이다.
아, 뒷구 있을 것 같아.
조금,
키스만 뺐어.
아하, 없습니다.
박빙이야.
조금.
키스만 뺐어.
아하, 없습니다.
박빙이야.
1점.
야, 저거까지 들어갔으면 갈 부가 없었다, 진짜로.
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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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요, 붙어, 붙어, 붙어. 빈 쿠션.
핀쿠션 이거
One bank shot 진짜 부드럽게 넣으면은
일단 디펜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할게요.
와.
이거는 뭐 얇게만 툭 들어가면 최대한 많이 넣어주면 돼요.
두꺼우면 튀고.
그렇죠, 남석 씨.
아, good shot.
이거예요. 오케이, 그럼요.
야, 남성과.
그럼요.
자, 1점. 아, 1점.
이제 내 공도 이제 어려워지는 상황이긴 한데 뭐 그래도 한 점 치는 게 중요한 거니까.
디펜스 하셔갖고.
하단 들어가면 그냥 딱 들어와요.
아, 어렵다.
상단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건.
이거 봐요.
어?
상단을 줬는데도 이렇게.
와.
그러니까요. 아, 헷갈려.
뭔가?
나지.
상단을 줬는데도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요, 그럼요.
괜찮아요, 그래도.
야, 여기다만 나오면 나 여기다만.
야, 공이 일단 어렵게 섰습니다. 일단. 아, 되도록이.
됐어.
어우, 야.
이거 아닌데?
됐어. 됐어.
어우, 야.
이거 아닌데?
됐어. 됐어.
어우, 야.
이거 아닌데?
됐어.
오, 1점. 야.
야, 뭐라도 되면 돼, 그냥.
아, 이제 3점 남았습니다.
예.
아.
키스가 저로 탁 되게 돼가지고. 오, 야.
아하.
이야, 공이 하나만 왔으면 좋겠는데
아쉽습니다.
긴장했지.
공이 정말 어렵네요.
끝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하, 두께가 끝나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어.
와, 완전 수비팀이야, 수비팀. 와. 이야.
됐다, 됐어.
짧지요?
와, 빠질 것 같아.
정확한데요?
어떻게 이렇게 쏙쏙 빠지냐.
와, 뭐야.
아하, 없습니다.
와.
타이가 짧아지는 건가?
진짜 뭐가 있나 봐요, 여기랑.
야, 석아, 얘네 이거 남았어.
키스 그냥 보고 칠 수도 있잖아.
두 바퀴를 보주네, 아니면 키스를.
쉬어. 쉬어.
와, 나이스.
쉬어.
와,
Good shot, good shot. 2점 남았습니다.
와.
이거 원래 이렇게 녹화 빨리 끝나니?
진짜 오늘 상대팀이 진짜 잘 맞는 거예요.
근데 상대팀이 좋은 영상이 많이 나와서 좋아요.
네.
Good shot.
아하.
Nice, nice.
되돌아오기.
자, 마지막 한 점.
자, 마지막 한 점. 네.
한 점 남았습니다. 저희는 14점. 하이 런 14점 치면 멋질 것 같은데. 어렵겠죠?
야, 돌리네.
야, 이거 설마,
콩났다.
자, 그래서 최선을 다해야지 끝까지.
그쵸? 야, 저것도 좀 더 올라오네. 조금 길 것 같은 나.
진짜?
꼭 껴라, 꼭 껴라. 조금 길 것 같은 나.
진짜?
꼭 껴라, 꼭 껴라, 꼭 껴라, 꼭 껴라.
와.
우와.
와.
우와, 진짜.
없습니다.
<laughs> 희한하다.
네.
끝내자. 정훈아, 끝내자.
네, 없어요. 네. 야, 마지막을 또 이제 가락구로. 예. <laughs> 제가 이게 좀.
나이스, 나이스.
예, 뭐 할 말 없이 깔끔하게.
아, 잘 쳤습니다.
네, 두 분이 사실 공타가 별로 없을 정도로 예, 컨디션 어때요?
네.
평소에 이런 모습이에요? 아니면 아, 진짜로요?
다이가 좋네요.
예.
200% 나온 것 같아요.
예, 오늘 너무 공타가 없을 정도로 두 분이 뭐 이렇게 탁탁탁탁탁 맞은 것
와.
뭐 잘 맞았어요, 둘이 또.
같아요. 점수도 되게 빨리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멋진 공이 영상이 많이 나왔어요. 와.
초반에 막 10점 차이가 나니까 예.
와.
야, 어렵겠더라고요. 그 공도 딱 디펜도 잘 되고 어렵습니다.
그쵸, 그쵸.
아직까지 뭐 이게 당구나 그 약간 좀 섬세하게 치는 공에 대한 단련이 아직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렵네. 이게 하면 할수록 아까도 얘기했지만 알면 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동호인들 보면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죠? 그분들을 모시고 와서 한번 혼내주고 싶지만 <laughs> 매일 저희가 혼나고 있거든요. 너무 많이 혼나가지고 예, 배울 게 많아요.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예.
예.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약간 매치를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저희가 한번 도전으로 이제
아, 예.
진짜로.
정상적으로 찾아가서 편안하게 정훈 씨 있는 클럽으로 우리 카메라 감독님 딱 한 분만 모시고 가셔서 거기서 이제 조용히 진짜로 한번
한 번 더. 벤투스로.
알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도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뭐 우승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자에게 드리는 예의가 있거든요.
아.
그때 내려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딱 계시면 됩니다.
계시면 돼요.
차렷! 우승자에 대한 예의!
뭐야, 아이고.
우승자에 대한 예의!
뭐야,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잘 치셨어요, 오늘.
예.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
네.
나오니까 뭐 부담 하나도 없으시죠?
네.
네네.
네네네.
오늘 가실 때 그래도 이제 이기고 하셨으니까 펑리수 차에다 좀 가득 실어드리고 하루 야채 한 뭐 30일 야채는 푹푹 챙길 수 있도록.
네.
네네.
왜 입에 여기 김치찌개 묻은 거예요? 왜 김치찌개 묻은 거예요? 왜?
아, 나 김치찌개 묻어있니?
네.
아, 미안합니다.
오늘 뭐 드시고 왔어요?
근데
오늘 그 청국장 먹고 왔어요. 뭐 묻어있니?
여기 예, 그대로 여기 다 있으셔가지고.
아, 내가 너무 방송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메이크업도 없더라.
아니, 청국장이 입술에 백인 것 같은데요?
야, 사실 내가 생각이 났는데, 야, 이거 상처야.
네. 밑에도 다요?
상처야.
어떻게 그런 상처가 있죠?
야, 집이 못 살아. 야, 그럴 수 있지, 수근아.
죄송한데 못 사는 집은 다 상처가 있나요?
상처.
마음의 상처는 나는데
난 입술에 있어.
누구한테 강제 키스하다 깨물린 건가요?
야, 내 사생활 존중 좀 해줘. 야, 수근아. 야, 나도 그게 있어.
알겠습니다.
어? 아,
자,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우리 그라 씨도 함께해 주셔가지고 오랜만에 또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두 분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네.
자, 여기서 이수근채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즐거우시기 바랍니다. 이수근채널 에라이 끝났다! 에라이 끝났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즐거워.
너무 잘 쳤어.
축구할 때 진짜로
너무 잘 쳤어.
불러주세요.
풋살 할 거야, 진짜.
아,
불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 너무 재밌었네요.
너무 잘 치시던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잘 됐다, 정훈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까 컨셉 때문에 죄송합니다.
예, 예,
네네.
오늘 너무 컨디션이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좋아서 할머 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멋진 공 많이 나왔어.
다쳤어 둘 다.